안녕하세요. 약선드림 농장입니다. 오늘은 거의 7월 말경으로 다다르고 있는데요. 제가 저번에 복숭아 산지 직거래 하는 농장에 두 번째를 방문했고 오늘이 세 번째인데요. 지금 사장님과 잠깐 얘기를 나누는데 일주일 후면 거의 작업이 마무리된다고 합니다. 보시는 것처럼 복숭아 나무를 정말 수형을 잘 키운 것 같아요. 그리고 아까 제가 영상을 찍지 못했는데 오전에 열자마자 계속 지금 손님이 있었고 지금 이제 손님이 없으니까 제가 잠깐 사장님하고 이야기를 한번 나눠볼까 하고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보시면 이렇게 올해는 이렇게 언제 수확하는지 그리고 어떻게 판매를 하는지 이렇게 글도 올려놨고요. 보시면 작업은 아까 여기 지금 꽤 됐는데 지금 남은 양이 이것밖에 없거든요. 지금 11시가 아직 안 됐는데요. 거의 연 시간도 얼마 되지 않은 것 같은데 금방 이렇게 다 팔렸어요. 그런 판매 그런 거는 어떻게 된지 제가 사장님께 여쭤보고요. 그리고 이렇게 소량 <clears throat> 낮게도 팔고 보시면 이렇게 박스채도 판매하고 그래서 또 더 빨리 이렇게 복숭아가 빨리 소진이 되는 것 같습니다. 그러면 제가 사장님 잠깐 뵙고 간단한 이야기 한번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사장님.
예, 안녕하세요.
네, 사장님, 하루에 보통 이거 몇 킬로씩 작업을 하시는가요?
예. 하루에 한 정확하지 않지만요.
예, 대략.
한 480kg 정도 예, 작업해서 판매하고 있어요.
예. 이게 바로바로 나가나요?
예, 저희는 그 당일날 복숭아 따가지고 오전 8시 반부터 판매를 시작해서 한 11시 정도에 마감을 합니다.
예. 네. 예.
그리고 저희는 오후에는 복숭아를 따지를 않아요.
그래요?
예, 그 이유는 오후에는 복숭아 딴 게 당도를 더 나오지가 않아서 새벽에 따야지 당도가 이렇게 올라가거든요.
아, 그래요?
그래서 저희는 이제 새벽에 5시 20분에 따기 시작해서 저희는 당일날 딴 거를 그 당일날 이렇게 판매하고 있죠.
제가 봐도 480kg가 하루 이게 오전에 이게 나간다는 게 정말 많은 양인데 대단하신 것 같고요.
예, 예, 예.
지금
아예, 아니요. 다들 좋아하시고, 이게 오시는 분들이 다 알고, 다들 단골 분들이 많이 오셔가지고, 예, 그렇게 판매하고 있죠.
아, 지금 직거래 하신 지는 얼마나 되신 거예요?
뭐, 저희가 여기서 판 지는 올해 한 13년 정도 됐습니다.
근데 이게 일반 시골에서 이게 직거래 한다는 게 쉽지 않은데 복숭아를 하게 된 어떤 계기가 어떻게 있었나요?
예, 예, 예. 아, 원래 저희 아버님이 여기서 배나무를 시작을 했어요.
네.
근데 이제 배나무는 이제 판로가 많이 아무래도 없고, 그래서 복숭아를 한번 해보지 않겠습니까? 제가 권유를 했습니다.
아.
사실은. 예.
근데 이게 쉽지 않은 선택인 것 같은데 지금 13년째 해서 이렇게 판매를 하고 있잖아요.
예, 예, 예. 예, 예.
뭐 소량도 팔고 4kg, 뭐 10kg 단위로 판매하고 정말 대단하신 것 같고,
예, 예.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이게 품종은 어떤 거죠?
아, 저 품종은 뭐 이게 뭐 지금 우리나라 품종이 300가지가 품종이 있어요, 복숭아가.
엄청 많네요.
근데 경봉이라고 우리 아실 거예요. 경봉을 접목을 시켜가지고 업그레이드한 품종이 지금 여기 보다시피 이 품종이 차돌 복숭아입니다.
아,
그러니까 경봉이 단단하지 않습니까?
음,
경봉은 다 아실 거예요. 경봉을 업그레이드 해가지고 만든 복숭아가 차돌 복숭아.
음.
예.
그럼 복숭아 재배에 있어서 가장 어려운 점이 뭔가요?
아, 일단은 복숭아는요, 전문적인 기술이 필요해요.
하시면서.
내가 교육도 받아야 되고, 전문적인 나무도 수형을 어떻게 잡아야 될지, 나무를 어떻게 가지치기, 전정이라 하죠. 일명 전정을 어떻게 해야 될지.
네.
그것도 일단은 기술적인 부분이 복숭아가 필요하고요. 어려운 부분은 아무래도 시기가 장마 때, 이게 복숭아 시기가 좀 겹치거든요.
맞아요. 맞아요.
장마 때 아무래도 비가 많이 오면 복숭아가 충도 많이 있고, 그래서 복숭아가 많이 낙하됩니다.
음.
예, 그래서 또 낙하된 과일을 저희가 또 팔 수는 없어요. 그래서 좀 그게 어려운 부분이 있지 않나 싶네요.
그러면 사장님 가격 결정은 어떤 식으로 하세요?
아,
이것도 참 어려울 것 같은데.
사실 가격은 저희가 13년 전 가격하고 동일을 해요.
야,
단 저희가 10년 전에는 15,000원짜리가 있었거든요.
음.
15,000원짜리는 이제 복숭아 크기가 이거를 저희가 15,000원에 팔았어요.
그러니까 야구공 말을 하네요.
4kg에. 그죠?
예. 예.
아니요, 작아요. 이거 보시면 작죠?
아, 그래요? 웬만하네요. 예. 예.
야구보다 더 작죠?
예. 그래도 웬만한데.
이거를 저희가 4kg에 15,000, 4kg에 15,000원에 팔았는데, 작년부터는 이 작은 걸 없애버리고 무조건 4kg에 2만원.
예. 아.
이렇게, 보시다시피 더 크지 않습니까?
네, 맞아요.
저희는 이거 그냥 합쳐가지고 저희는 무조건 4kg 2만원. 가격은 뭐 저희가 뭐 물가가 상승하고 인건비가 많이 올랐잖아요.
네.
농사 짓는데 어려움이 참 많아요.
맞아요. 맞는 말씀이죠.
그래도 저희는 어쨌든 여기서 저희를 복숭아를 사러 많이들 오시니까 그 손님들 그래도 위해서라도 저희는 뭐 물가 오른다 해서 저희도 가격 올리고 그러시진 않아요. 저희는 최대한 저희가 그냥 뭐 저희는 산지로 파기 때문에 뭐 다른 인건비는 안 들어가지 않습니까? 그래서 저희는 싱싱한 이 복숭아를 이렇게 손님들 오시면 맛있게 드시고, 예, 예. 앞으로도 가격은 변동사항은 없을 겁니다.
근데 보통 수확 기간은 얼마나, 한 달 정도인가요?
예.
어느 정도 되나요?
아니요. 저희는 보통 15일에서 한 25일까지는 판매를 합니다.
그럼 15일에서 25일 안에 이게 다 판매가 되나요, 여기서?
예, 예.
따로 뭐 파는 데 없고 여기서 다 판매가 원래 되는 거죠?
예, 예. 전량 100% 여기서 다 팝니다.
그럼 여기 전체적인 면적이나 양은 어느 정도 되나요?
여기 복숭아 면적은 한 2000평 정도 되고요.
네.
나무 주수는 한 220주. 그 다음에 톤은 약 한, 이제 많이 나왔을 때는 한 10톤까지는 나옵니다.
네. 와, 사장님 정말 대단하세요. 이게 10톤을 여기 산지 직거래 한다는 게 정말 대단하신데요. 사장님 참 존경스럽고, 사장님이 이제 만약 복숭아 재배를 하시는 농민들한테 해주고 싶은 말 있으면 한마디 한번 부탁드릴게요, 마지막으로.
뭐, 저도 저희 아버님이 계시지만, 저도 농사를 지어요. 짓지만, 일단은 포기를 안 했으면 좋겠어요. 내가 진짜 농사 이 한 길로 이거를 선택했으면 이 길로만 좀 다른 거 안 하고 한 가지 것만 좀 제대로 좀 요즘 어디 뭐 요즘 기술센터가 있어가지고 교육 같은 거 잘 돼 있어요.
맞아요. 네, 맞아요.
그래서 재배 기술 같은 거 다 가르쳐주고 그거를 내가 좀 습득을 해서 재배 기술 같은 것도 좀 배우고, 지금 인건비가 많이 지금 비싼데 너무 좌절하지 마시고 자부심을 좀 가졌으면 좋겠어요. 제 물건에. 어떤 물건이든 간에 자부심을 갖고 좀 열심히 하고, 열심히 하고 좀 포기 안 하고 힘들어도 뭐 남들도 다 힘들게 이렇게 고생해서 다 농사 치신 분들이 다 마찬가지 다 지금 날도 더운데 힘들게 다 할 건데 포기하지 않고 열심히 좀, 예, 했으면 좋겠습니다.
맞는 말씀.
예.
네, 사장님 감사하고요.
<laughs> 아이고, 예, 예.
마지막으로 화이팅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예. 화이팅! 예, 예.
감사합니다.